고린도 후서는요, 바울이 교, 고린도 교회에 두 번째로 보낸 편지예요. 그래서 뭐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사도적 권위, 진심 어린 그런 어떤 권면이 담겨 있어요. 그러면 왜 바울이 사도적 권위를 자꾸 이야기했을까요? 왜요? 거짓 선지자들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바울 서신을 보면 거짓 선지자들이 있는 곳에는 모두 뭐라고 해요? 사울을 사도로 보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돼 있는 데는 전부 다 어떻게 해요? 내가 사도야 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냥 꼭 믿는데, 바울이 사도인 걸 믿는 데는 그 말을 하지 않아요. 이렇게 보면 그런 게 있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는 상업적으로 굉장히 번영했던 지역이에요. 그래서 이 부하게 살았어요. 많이 부자로 살고 있었어요. 그랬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도시 안팎으로 도덕적 타락, 이방 종교들이 영향이 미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돈 있고 시간 있으면 뭐 한다고요? 타락하는 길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돈 있고 시간이 많으면 안 돼요. 돈도 있고 시간도 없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왜 시간이 없어야 돼요? 돈은 많은데 성경 읽어야지. 그러니까 시간이 없는 거야. 남는 시간마다 성경을 읽어봐요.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지 않겠어요? 여러분, 말라기에 있는 것이요, 그냥 우리가 십일조 이야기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십일조는 물질의 십일조만 있는 게 아니죠. 또 뭐가 있어요? 시간의 십일조도 있어요. 또 뭐가 있어요? 내 생각의 십일조도 있어요. 이것뿐만이 모든 것에 십일조가 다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해서 시간을 십의 일조를, 십의 이조를, 십의 구조를 한번 드려보세요. 여러분, 저는 실험을 한번 해봤어요. 저는 궁금하면 해봐야 돼요. 베드로가 왜 물 위를 걸었나? 저도 해봤죠. 근데 빠졌어요. 어쨌든 저는 실패를 해도 해봐야 돼요. 그러면 십일조도 드려봤어요. 시간의 십일조도 드려보고, 물질의 십일조도 십의 백 퍼센트도 드려보고, 구십 퍼센트도 드려보고, 삼십 퍼센트도 드려보고 다 해봤어요. 십일조를 백 퍼센트를 드리고 났더니 캄캄하더라고. <laughs> 믿음으로밖에 못해요. 또 시간도 백 퍼센트를 드려봤어요. 하루 종일 하나님만 생각하고 성경만 읽기도 하고, 오직 그냥 밥을 먹을 때도 성경을 틀어놓고 막 밥을 먹고 이렇게 해서 백 퍼센트도 한번 드려봤어요.
여러분 한번 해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고린도 교회에 이런 환경 속에서 있으면서 이렇다 보니까 내부 갈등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이 끊임없이 어떻게 했어요? 이 내부 고린도 교회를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사이에, 여러분들 삶 속에 거짓 악한 것들이 여러분을 흔들고 있지는 않나요? 생각해 보셔야 돼요. 여러분, 어, 천사를 가장해서 여러분 마음속으로 들어와서 여러분의 그 잔잔한 마음을 쥐 흔들고 있는 악한 것들을 몰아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가 이런 상황이에요. 내부적으로 혼란스럽고요, 방탕하고요, 물질이 많으니까 타락하기 시작했어요. 거, 거기에다가 거짓 선지자들이 막 와서 아 그거 거짓말이야 막 이렇게 하고 그러죠. 이렇게 하는 상황이에요. 이것은 이천 년대의 고린도 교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러분의 삶 속에 거짓 것들이, 거짓 것들이, 잘못된 것들이, 어둠의 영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계속 뺏어가고 있어요. 타락시키고 있는 경우도 너무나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떻게 자신이 사도라고 변호를 하기 시작해요. 왜 사도라고 변호를 했을까요? 자기가 바울이 사도가 아니면 그동안 사울이 전했던, 바울이 전했던 모든 하나님의 말씀이 다 거짓말이 돼버려요. 바울이 내가 사도야라고 나를 높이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이 모두 다 가짜가 돼버리기 때문에 사울이라고 주장할 수밖에 없는 거죠. 실제로 사울이 됐죠. 이렇게 된 거예요. 사도라는 거죠. 이렇게 하는 동시에 성도들이 하나님과의 화합을 또 복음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헌신할 수 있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은혜가 현재의 시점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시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아들이지 않도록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경고하는 거예요. 여러분, 경고가 뭐예요? 그렇게 하면 안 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경고하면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죠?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러면 우리 예배교회 성도님들은 우리의 잘못을 지적해주고 그렇게 하면 안 돼 했을 때 아멘으로 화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헛되이 받아들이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은 뭐라고 해요? 구원의 시점은 지금이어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받아들여야 돼요. 여러분이 지금 받아들이지 않으면 내일 받아들일 시간이 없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오늘 저녁에 없을 수도 있는 거예요. 제가 동생이 저에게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저에게 전해줬어요. 전해주고 그 다음에 얼굴도 볼 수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갔어요. 얼굴도 못 봤어요. 여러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준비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은 구원의 은혜가 특정한 순간에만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특정하게 나한테 하나님의 은혜가 막 폭포수처럼 쏟아질 때 그때만 구원의 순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언제? 현재의 삶 속에서 이 구원은 실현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또한 예수님의 사역이 성취된 것이 지금 일어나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성취됐죠? 어떻게 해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구원의 완성을 이뤄 놓으셨어요. 우리는 그 뒤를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구원의 완성이 지금 이루어진 거냐? 우리는, 우리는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구원의 완성을 이루고 올라가셔서 어떻게 했어요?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그럼 우리는 완성이 된 게 아니라 육신의 장막을 벗었을 때, 하나님의 재림이 임했을 때 우리는 구원의 완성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이 특별한 시간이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이 오늘 특별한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 뭐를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뭐를 얘기해요? 지금 결단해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결단은 지금 하는 겁니다. 이따 집에 가서 할게요. 내일 할게요. 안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결단과 순종을 여러분 마음속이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행동하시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 본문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이 절입니다. 시작. 지금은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이렇게 이야기한 게 우리가 지금 이러고 있어요. 그죠? 왜 이 얘기를 했어요? 당시에 고린도 교회는요, 복음의 본질을 놓치고 있었어요. 그래서 세속적인 문제로 흔들리고 있었어요. 즉 다시 말해서 여러분, 이 세상에서 돈도 벌어야 헌금하지요. 나도 먹고 살아야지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흔들리고 있는 우리 마음속에 복잡한 이런 마음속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라고 해요? 지금이 구원받을 때라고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이 은혜 받을 때라고 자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은혜 받을 때가 뭐예요? 지금이 구원받을 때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지금 우리에게 긴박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구원은 언제 있어야 돼요? 현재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오늘 일 절에서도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과거의 어떤 경험으로만 남아서는 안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나 과거에 내가 하나님 만났어. 내가 예전에 십 년 전에 하나님 만나서 내가 얼마나 뜨거웠는지 알아? 그럼 지금은 과거 얘기하는 사람은 지금은 아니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스스로 고백하는 거예요. 근데 과거가 중요해요? 하나도 안 중요해요. 지금이 중요한 거예요. 지금 아니라면 끝난 거예요. 나 과거에 굉장히 부자였어. 이 얘기는 뭐를 뒤에다 깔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아니야. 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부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은혜를 폭포수처럼 받아 누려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내 마음속에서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이 흘러나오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거예요. 바울이 지금 고린도 교회에 계속해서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말씀은 이거 딱 하나예요. 지금 이 이야기를 육 개월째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이 말을 지금 육 개월째 하고 있어요. 아직도 현실감을 못 느끼시는 분들이 있으면 절대로 안 되겠죠. 그럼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 지속적으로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지금 이 순간에도 있어야 되지만 앞으로도 계속 이 상태가 이어져야 간다는 거예요. 구원의 은혜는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흘러 넘쳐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의 삶을 이끌고 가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께 주신 만나를 통해서 날마다 먹을 것을 공급받았어요. 근데 여기에서 하나님은 뭐라고 그래요? 하루치만 거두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욕심 많은 어떤 사람은 갖다 쟁여놓습니다. 그랬는데 쟁여놨는데 어떻게 됐어요?
벌레가 생기고 썩어버렸어요. 여러분, 이 이야기가 주는 교훈이 뭐예요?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매일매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받았으면 내일 안 받아도 돼가 아니라 오늘 받았어도 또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일. 시간마다 받아야 되고요. 분마다 받아야 되고요. 초마다 받아야 돼요. 우리는 이 은혜가 있어야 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만나로 그냥 끝나서는 안 되는 얘기예요. 그가 주는 의미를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또 하나님의 은혜를 신뢰하지 않고 과거에 의존하고 또 미래에 아유 내일은 뭐 괜찮겠지 이렇게 해서 지금 그 하나님의 은혜를 소홀히 여기면요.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소홀히 여기면요. 내일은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면요. 무용지물이라는 거예요. 헛된 은혜가 돼버리고 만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대하고 있을까요? 한번 자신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세요. 내가 과거의 어떤 은혜만 기억하고 있나요? 아니면 그 은혜를 체험하지 못하고 살았던 것이 후회되나요? 그렇지 않으면 미래에 좀 더 나은 것으로 어, 생각하고 있나요? 깊이 자신에게 질문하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자신이 내가 지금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어가고 있는지, 하나님을 내가 받아가고 있는지, 하나님의 은혜는 여러분 오늘 지금 이 삶 속에, 내 삶 속에 흘러 넘쳐야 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지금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 넘치나요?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잠을 주시나요? 그럴 수도 있죠. 그러나 우리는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섬기고 사랑에 실천하면 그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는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갈 때 그 은혜는 넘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루치 만나만 거두어야 돼요. 그 하루치 만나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 하나님의 만나는 영원한 만나로 내 마음속에 간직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만나는 매일매일 하루의 만나가 되어야 되고, 이 은혜는 내 마음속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영원한 만나로 자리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의 은혜는 지금 이 순간 우리 곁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을 그냥 헛되이 듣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날마다 풍성한 열매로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는 시간이 긴급하다는 거예요. 이 긴급한 구원의 은혜의 시간이 우리는 깨달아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뭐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지금은 은혜 받을 반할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계속해서 지금을 강조하고 있어요. 지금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이 여러분의 삶의 믿음의 현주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내가 잘못된 삶을 살아가려고 할 때 지금 내 삶을 주님 앞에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내 이 행동이 하나님 올바로 간 행동입니까? 라고 여러분 한번 하나님 앞에 내놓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이 내 믿음이라는 거예요. 아무도 안 볼 때 내가 하고 있는 내 생각과 행동이 내 믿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단 둘만 있을 때 내 믿음이라는 겁니다. 아무도 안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 마음속에서 보고 있어요. 내가 생각하는 것까지도 하나님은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이라는 시간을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즉각 반응해야 돼요. 하나님의 부르시면 그 즉시 반응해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즉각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돼요. 지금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 구원의 시기라는 것을 여러분 놓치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부르실 때 아멘, 하나님 말씀하시옵소서. 사무엘에게 주셨던 하나님이 말하잖아요. 주의 종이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이 임재했을 때 하나님 말씀하십시오. 제가 듣겠나이다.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응답하고 그 부르심에 아멘으로 화답하겠습니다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종종 신앙의 결단을 결단할 때 나중으로 좀 미루죠. 서두에도 조금 말씀드렸지만 좀 이따가 할게요. 지금 바쁘거든요. 요것만 해놓고 할게요. 아니요. 내가 조금만 좀 살고 나서 할게요. 청년들 상담할 때 가끔 이런 이야기 합니다. 결혼해야지. 그러면 아유, 집이라도 한 칸 마련하고요. 평생 못 마련해. 그냥 해. 지금 해야 돼. 또 결혼해야지 그러면 아유 목사님 직장이라도 하나 잡아놓고 해야죠. 평생 못 잡아. 결혼하면 바로 잡아. 얼른 해. 여러분, 어떤 거는 먼저 해야 될 것이 있어요. 먼저 하면 하나님이 그 뒤를 이어주세요. 어떻게 해요? 우리가 생각할지라도 이루시는 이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이렇게 했더니 나 도적질하고 사기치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좀 해주세요. 이러는 사람이 있어. 꼭 거짓 선지자들이죠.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했을 때 하나님은 도적질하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어디 가서 사기치라고 하지 않아요. 나를 믿고 따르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방법은 그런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 믿고 제가 기도합니다. 되지, 되지, 됩니다. 아들이, 제가 뭐 딴 사람 얘 들으면 자꾸 집사람이 뭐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 집안 얘기밖에 못하지 뭐. 아들이 너 결혼해야지. 나이가 지금 있는데 그랬더니 이 년 안에 결혼합니다. 딱 그러더라고. 그래서 오? 아니 그래 또 뭐 사귀는 아가씨가 있나 그래. 너 누구 사귀어? 지금 없어. 근데 아 이 년 안에 할 거야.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일 년 남았어요. 저는 걱정하지는 않아요. 마음이 맞으면요, 한 달만 해도 해요. 마음이 맞으면 한 달만 해도 하고요. 마음이 맞으면 어제 만났는데 오늘 결혼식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괜찮아요. 일 년 아직 시간이 많은 것 같지만 많지는 않죠. 그죠? 여러분 벌써 일월 달 한 달 거의 다 갔어요. 금방 가요. 우리는 지금 왜 이 얘기 계속하고 있는 줄 아세요? 지금 결단 안 하고. <laughs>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즉시 결단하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믿음으로 결단하라는 거예요. 안 되죠. 넘어지죠. 그래도 결단하는 거예요. 열 번 넘어졌다. 일곱 번, 오늘 열 번 넘어졌어. 내일 일곱 번 넘어졌어. 이것을 신학적인 분위기로 중생이라고 그럽니다. 성화, 성화 가운데 있다.
여러분, 오늘 내가 맥주 열 병 먹었는데 내일 두 병 줄여서 여덟 병 먹었어요. 성화 가운데 있는 거예요. 좋은 거예요, 좋은 거. 그러다가 언젠가는 영으로 가겠죠. 영으로. 이런 거예요. 교회 오면 전부 다 착하고 예쁜 마음만 있는 사람이 온다고요? 아니에요. 교회가요, 제일 나쁜 사람들만 와요. 교회가요, 악한 사람이 제일 많아요. 교회가 착한 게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와서 변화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얼마나 나쁜 놈이었는지 아세요? 아는 분은 알아요. 저는요, 진짜 나쁜 사람이었어요. 제가 봐도 나쁜 사람이었어요. 근데 하나님 전에 와서 그거 조금씩 조금씩 고쳐가서 지금도 뭐 다 못 고쳤어요. 지금도 고쳐가는 과정이에요. 맥주 열 병 먹다가 두 병 줄인 거하고 똑같아요, 지금. 그런 겁니다. 여러분은 뭐 깨끗할 것 같아요. 여러분 뒤에서 하나님의 빛으로 딱 비춰봐요. 정신 없습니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오늘이라는 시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구원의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삼 장 십오 절 읽어볼까요? 시작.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여러분 마음이 완고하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에 즉각 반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은혜의 문이 열려 있을 때 우리는 믿음으로 그 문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문이 닫히기 전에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결단의 시간이 돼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열려있는 그 문 안으로 우리는 들어가는, 결정짓는 절, 아주 절호의 찬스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모든 것을 믿음으로 반응해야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즉시 반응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은 값없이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구원은 값없이 주어지지만 그 구원으로 가기 위해서 절대 값이 없이 되지 않습니다. 그만한 대가 지불이 있어야 돼요. 구원은 대가 지불이 필요합니다. 은혜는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는 믿음의 반응을 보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믿음은 삶의 구체적인 열매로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이 결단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지금은 구원의 받은 구원의 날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구원의 날이 우리에게 즉각 반응하셔서 우리는 그 실천으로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야 돼요. 말씀은, 이 말씀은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 행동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은 값없이 주어지지만 구원으로 이르게 가기는 대가 지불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민수기 십사 장에 열두 정탐꾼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정탐꾼이 여호수아와 갈렙만 긍정적인 이야기를 해요. 여호수아 갈렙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능히 그 땅을 정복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가자고 이야기해요. 근데 나머지 열 명의 정탐꾼이 어떻게 해요? 두려움에 사로잡혔어요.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메뚜기라고 이야기하면서 못 들어간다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의 반응은 긍정적인 곳에 반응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부정적인 것에 반응을 보입니다. 모든 사람이 여호수아와 갈렙을 돌로 쳐 죽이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이 도망갔어요. 여러분의 삶에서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했을 때 여러분 받아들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원망과 불평을 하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그때 나왔던 육십만이 광야에서 전부 죽습니다. 딱 두 명만 들어가요. 누구만? 여호수아와 갈렙만 들어가요. 그리고 나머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 사람 누구예요? 광야에서 난 제이 세대들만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믿음으로 고백하시길 축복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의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약속을 붙잡고 우리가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온전히 누릴 수 있는 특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반대로 불신앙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은 아무도 못 들어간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이런 거예요. 상대성이 있어요. 성경은 모두 다 대조적인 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죠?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지혜로 삼은 네. 믿음은 말씀을 신뢰하며 순종할 때 완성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완성의 말씀이 여러분의 말씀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받아들이는 통로예요. 그죠? 여러분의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 통로가 되시는 겁니까? 그렇다면 순종은 그 믿음이 우리의 삶에 드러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예배교회 성도님들 모두 이렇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여호수아와 갈렙이 고백한 그 믿음의 고백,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십이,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이 믿음이, 이 고백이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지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결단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믿음의 결단이 우리 삶 속에 구원의 은혜가 풍성하게 누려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믿음의 은혜가 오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날마다 차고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